백성의 평균 수명이 사십 세로 추정되던 조선시대, 호의호식하며 최고의 주치의를 두고 절대 권력을 휘둘렀던 왕. 당연히 오래오래 잘 살았을 것 같은 그들은 의외로 일찍 죽었습니다. 조선왕 스물일곱 명의 평균 수명은 사십칠 세라고 합니다. 사십 세 이전에 사망한 왕은 열한 명, 환갑을 넘긴 왕은 여섯 명뿐입니다. 백 세 시대를 이야기하는 현대인의 시각으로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들이 단명한 원인은 무엇일까요? 왕의 생로병사에 관한 연구에서 그들이 단명한 원인을 이것들 때문이라고 밝혀냈습니다. 왕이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면 여섯 시에 죽이 들어오고 아홉 시에 열두 가지 반찬이 오른 푸짐한 아침상을 받고 열두 시에 점심을 먹고 오후 세 시에 참을 먹고 저녁 여섯 시에 또 십이 첩 반상을 거하게 받고 밤 아홉 시에 야참을 먹었는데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대여섯 번을 먹었습니다. 왕은 궁중 요리사가 차린 산의 진미를 독상으로 받았으니 누구 눈치 볼 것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각종 연회의 주인공이다 보니 술도 많이 마셨겠지요. 그러니 비만과 성인병을 달고 살 수밖에요. 왕은 밤 열한 시 잠자리에 들었는데 하루에 약 여섯 시간 정도를 취침하는 셈입니다. 그런데 조선왕은 자손을 많이 보아야 했기에 정비와 후궁을 여럿 들이고 밤이면 여인과 동침해야 했습니다. 왕의 잠자리에는 상궁이 여덟 명이나 배치되어 성관계를 간섭했습니다. 대전을 담당하는 상궁은 왕과 동침할 인물을 정하고 날짜와 시간까지 조절했습니다. 왕의 잠자리에는 상대할 여인의 운세를 점쳐 왕자 생산에 적합한 여인이 승은을 잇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정기를 누설하고 피로가 쌓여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그 시절에는 세정제나 피임기구가 없었기 때문에 성병에 취약해서 임질이나 매독 증세를 보인 왕이 여럿 있었다고 합니다. 유교 문화로 인해 몸쓰는 일을 경박하게 여겼으므로 걸을 일이 있으면 말이나 가마를 타고 운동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내전에는 화장실이 따로 없었습니다. 왕이 변의를 느끼면 굳이 외부에 있는 변소까지 행차하지 않고 담당 궁녀를 불렀습니다. 그러면 매화틀이라는 이동식 변기를 들고 궁녀가 달려왔습니다. 왕은 여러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배변을 했습니다. 이를 마치면 명주 수건을 들고 서있던 상궁이 뒤를 깨끗이 닦아주었고 대변은 곧바로 어의에게 보내졌습니다. 어의는 매일 왕의 대변을 받아 색깔과 질감을 확인하고 맛을 보아 건강을 체크하고 식단을 관리했습니다. 왕에게는 어떤 프라이버시도 없었습니다. 운동량이 턱없이 부족한 데다 변까지 다른 사람이 닦아주었으니 이 정도면 다 크고 멀쩡한 어른을 갓난아기나 식물인간 취급을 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조선 왕들은 목욕을 자주 하지 않는 비위생적인 생활습관을 가졌습니다. 그 이유는 날씨가 쌀쌀할 때 옷을 벗으면 풍기가 엄습해 병이 생긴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조선 왕의 사망 원인 일 위가 종기라고 합니다. 항생제가 없던 시절의 종기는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조선 왕 중에서 열두 명이 종기를 앓았다고 합니다. 현대인에게 아무것도 아닌 종기조차도 항생제가 없던 조선시대에는 합병증을 일으켜 종종 목숨을 앗아가는 심각한 질환이었습니다. 조선의 왕은 전속 어의가 여럿 있었지만 질병 앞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습니다. 조선시대의 왕은 백성에게 모범을 보여야 했기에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문안 인사를 드리는 것으로 시작해서 하루에 처리해야 하는 업무의 양이 많았습니다. 밥 한 숟가락 먹을 때도 독이 들지 않았는지 의심하며 기미상궁이 먼저 먹어보게 하였습니다. 왕권에 대한 도전 경계, 가혹하게 처벌한 후의 스트레스, 밤마다 여인과 자야 하는 스트레스, 잠자리에 들어도 끊임없이 경계해야 하는 자객, 이십사 시간 스트레스로 시달리는 환경에서 화병으로 사망한 왕도 여럿 있다고 합니다. 조선의 왕 중에 인종, 효종, 현종, 경종, 정조, 고종 등이 독살설의 주인공입니다. 주로 음식에 독을 넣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독살설의 배후에는 그 왕을 반대하는 당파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왕과 신하의 정치적 갈등이 극대화되었을 경우 임금을 갈아치우는 해결책으로 독살을 선택하지 않았을까요? 주로 반대 세력과 정치적 긴장이 높아졌을 때 급서했는데 독살설은 심증은 가는데 물증이 없습니다. 조선 이십 대 왕인 경종은 복통과 설사에 시달리다가 숨을 거두었는데 이십일 대 왕인 영조는 이복형이자 선왕인 경종을 독살했다는 풍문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틀 전 먹은 생강과 게장이 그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실록에서도 이 음식은 상극이라고 봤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을 통해 밝혀진 조선 왕들의 사망 원인은 당뇨병, 울화병, 불면증, 등창, 피부병, 성병과 같은 질환과 폐결핵이나 폐렴, 과음과식, 과색, 스트레스 등입니다. 태조 이성계는 나라를 세우고 우울증으로 죽었습니다. 세종대왕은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 불릴 만큼 비만과 당뇨병에 시달렸습니다. 그 중에 조선 이십일 대 왕 영조는 팔십삼 세까지 장수했는데요. 영조의 건강 비결은 소식과 채식이었습니다. 과음을 하지 않았고 스트레스는 바로바로 해소하는 등 자기관리를 철저하게 했답니다. 그리고 온갖 보약보다 마음을 맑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기름진 산의 진미를 배불리 먹고 술을 많이 마시고 움직이지 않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밤마다 전기를 소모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면 조선의 왕처럼 단명할 가능성이 높지요. 그러니 그 반대로 소식하고 부지런히 몸을 움직이고 근심 걱정 줄이는 것이 오래 사는 해답이 아닐까 합니다.